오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엊그저께 올린 썰매 타러 간다고 하면서 그 강 갔었던 영상 댓글에서 좀 본 건데, 정선 컨텐츠가 오킹 유튜브의 어떤 그런 전환점, 그러니까 다른 거를 시작하는 뭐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있을 줄 알았는데 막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지고 너무 춥고 막 이런 이유들 때문에 좀 못하는 게 많아져서 너무 아쉽다 막 이런 댓글을 봐가지고, 눈이 지금 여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그쳐서 다 말라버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월요일인데 토요일 날에 강원도 지방에 대폭설 예보가 되어 있었어요. 근데 정선만 빼고, 아니 나 있는 정선만 빼고 이게 눈이 왜 우리만 피하는 거야. 눈 많이 오는 강원도 왔더니 서울에 대폭설 내리고, 드디어 강원도에 폭설 내린다고 해서 왔더니 강원도 정선에만 안 오고, 그래가지고 주말간에 눈이 많이 내렸던 그 지방으로 한번 가보려고요. 저희가 직접 거기 가서 거기서 뭐 눈으로 할 게 있으면은 하고 오려고 합니다. 일단 출발해보죠. 여기 같은 강원도인데도 산길이라서 막 1시간씩 걸리고 그러더라고요. 일단 좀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. 가보자고.
저기 봐봐. 그지?
저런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근데 저기서 타면 엉덩이 더 쓸려.
쓰리지 뭐.
시골에서 썰매 안 타봤지?
나 시골에서 안 타고 왔던 것 같아.
시골이 진짜 땅이 중요해. 땅을 잘 골라야 돼.
썰매 탈 때?
어. 왜냐면 또 플라스틱 썰매가 아니라서 비료푸대로 타니까 나는 그거 타고 자랐거든.
어,
그래서 딱 왔을 때 어린이대공원, 서울 왔을 때 어린이대공원 가가지고 썰매를 탔지. 눈썰매장 가서 롤스로이스인 줄 알았어, 승차감이.
너무 편해?
맨날 비료푸대만 타다가 이런데도 이제 엉덩이는 다 나가지. 좀 이 정도면 곱다.
형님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
어디야?
발왕산인데 용평 리조트 쪽입니다. 당시
네.
왜 이렇게 눈 다 없을까요 지금?
눈이 안 온 것 같은데? 뭐 날짜가 잘못됐나?
영동에 30cm 눈이 내렸다거든?
응, 응.
어제만 해도.
어디로 내린 거냐? 그냥 어디 산 하나에 30cm 내린 거 아니야?
그러니까 <laughs>
몰빵 당해갖고.
그래서 우리가 지금 리조트 갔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썰매를 탈 만한 공간이 없고,
이제 거기는 썰매를 아예 못하고.
강릉에서 이제 올라가는 지점에 이제 폭설이 많이 내렸다고 하길래 가긴 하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못 찾고 있어요. 지금 대관령인데 여기. 아직까지는 여기 주변에 눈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지금 폭설이 이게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30cm가.
폭설은 고사하고 눈이 왔는지를 <laughs> 눈 전혀 안 오는 바닥인데 이거.
그니까.
아이고, 저희 지금 몇 시간째 놀고 있죠? 다시?
지금 2시간째 강원도 탐방 중입니다.
2시간째. 진짜 처음에 저희가 정선 갔다가 위로 올라와서 위에서 갔다가 지금 강릉 왔다가 지금 네
강릉 왔다가 지금 양양을 갈까 말까의 사이에 갈림길에서 놓이고 있습니다. 지금
맞아. 이제 양양으로 저희 가기 전에 이제 제가 지인한테 전화했었는데 그 지인이 이제 지금 강릉은 지금 또 다 녹았다고 하고 그나마 남아있는 데가 그 양양과 저기 홍천 가는 사이에 조금 많이 내렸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거기까지 가보고도 안 되면 일정을 어떻게 바꾸든지 해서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십시오.
형님? 경미 형님? 형님, 저희가 지금 강릉 왔다가 양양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근데 양양에도 전화를 했는데 지금 다 녹았을 거래요, 거기도.
아, 그래?
네, 지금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다 녹아있다 해가지고
집으로 가자.
집으로 갈까요, 그러면? 네, 알겠습니다. 저희 결국 이제 썰매 못하네요, 지금. 기분이 어때요?
기분이요?
네.
약간 뭔가 묘해.
묘해요?
이러다가 딱 정선 갔어. 근데 어딘가에 숨겨진 눈이 만약에 있다? 그러면 난 어딜 갔다 온 것인가?
네, 저희 도착했습니다.
아, 죽겠다.
많이 피곤하시죠? 아니, 맛있을지 모르겠어요.
맛있을지 모르겠다고?
근데 멸치국수거든요.
오, 야, 이거 호박은 어디서 났냐?
유명한데 누가 맛있어? 된장찌개에 쓸 거 몇 개 좀 뺐어요.
오, 양념간장? 어머나, 야, 배차김차. 야, 이거. 갱무 엄마, 너 왜 말투가 서울 말씨야?
냉해. <laughs> 아, 알겠어.
너도 바꿔야지. <laughs> 오, 맛있어.
아, 그래, 형님?
야, 후추 살짝 후추 정도 뿌려주면 딱 맛있겠다. 옛날 옛적에는 그 유럽 귀족들이 후추가 그람 대비 금보다도 비쌌다고.
네. 네. 네.
난 지금 금을 먹고 있는 것이요.
<laughs>
할매요, 국수 좀 먹어요 제발.
뜨거.
그럼 배 안 찰 것 같은데 형님? 아주버님?
백모 엄마!
네! 아, 저
백모 엄마, 이거 국수가 없어졌어?
<laughs> 다 드셨어요 형님?
응.
앞에 면 추가했어요.
국수가 복사가 된다고?
형, 저 배 안 찰 것 같은데 어떡해요? 소세지라도 부어드릴게요.
소세지가 있어? 그놈들 다 오늘 죽여버려야겠구만.
아.
<laughs>
어머어머, 백미 엄마 천천히 먹어. 그러다 살찌고 딸내미도 따라 먹다 살찌는 거야.
뭐야, 벌써 땡겨?
네.
야, 세 개 있는데 세 개를 다 주면 너는 무엇을 먹고 사냐?
아, 저 국수 막 예.
이거 하나 가져가라. 하나 가져가라.
아, 이거 하세요. 국수 많아서 안 먹어요, 어차피. 네.
그래?
네.
나는 얘기했다.
네네.
나중에 안 줬다 하지 마라.
<laughs>
<laughs> 케찹을 또 줬네? 안 먹는 거면 침 뱉은 거라는데?
아.
그래서 더 맛있구만. <laughs> 고소요.
밥을 얼마나 못 먹었으면 입이 찢어져. 장난이고 입은 왜 그래 형?
아, 이거 몰라, 뭐가 생겼어.
약 있잖아요?
어? 약 있어?
약 있잖아요. 아니 형, 저번에 그 입술 포진 이거.
어. 이건 프라모델 접착제인데? 나 죽이려고? 이거라도 발라야겠다. 뭔지 모르겠지만.
아, 형 그거 있잖아요. 저희 그 가기 전에 형 입술 병 나가지고 밥 먹기 전에 이거 샀잖아요.
그게 이건가?
네, 이거.
아시클로바 플러스 히드로코르티손? 바르면 죽는 거 아니야? 이거 허여멀건한 거 아니야?
뒤에는 슈퍼맨인가요? 바지 위에 속옷을 입으셨네.
끼리리리리 연구 없다.
<laughs> 야! 아픈 데보다 여기다 더 묻혔어. <laughs> 야, 이 콧물 하나가 사람 지능을 한 40%가량 떨어뜨리네.
형이 올린 공지 커뮤니티에 윤여진 댓글 저거 진짜 여진님이셔?
몰라?
크크.
맞을걸? 이거 윤예진 맞는 것 같은데?
이 아이가 배부름이란 걸 알까요?
불편하네요. 조심해 주실래요? 아, 진짜 칠까? 아, 자중하는 글에 또 이런 것도 쓰면 안 되지. 너가 부차장님 불편러라고 욕 존나 해놓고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. <laughs> 아, 이건 안 된다. <laughs> 아이, 전회사 그 부장님 저기들이 안 좋았지? 요즘 저기는 되게 좋아요. 참고로 여진은 이제 지금 회사 4년차 사회 초년생으로 처음 취직하자마자 4년 다 채웠습니다. 그는 <laughs> 전 회사가 없지요. <laughs>